자, 오늘은 제가 어저께 방송을 하면서 녹화를 못했어요. 근데 첫 역만이 나와서 이 역만 영상을 좀 다시 보려고 합니다. 어, 지금 현재 이 역만 영상은 일반전이었으면 나올 수 없는 역만이었어요. 하지만 좀 큰 역만이었기에 요 이벤트전에서 나온 역만이고요. 역만 한번 보도록 하죠. 첫 역만은 카조의 역만. 남들 패도 한번 쓱 다 봐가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세 개를 먼저 바꿨고요. 제가 마지막에 아마 냈었을 거예요. 이렇게 사를 내고 보이죠? <laughs> 점차 뭐가 만들어지죠? 음, 이런 방식이었군. 이게 정말 처음에 놨으면은 첫 게임으로 그냥 끝내버릴 수 있는 게임인데 <laughs> 못 그랬죠. 그래서 어, 청일 해야지 해놓고 했었는데
ポン。
저쪽에 뻥을 하고 여기는 벌써 텐이죠.
ポン。
여기도 어휴, 다들 패가 무시무시했구나.
リーチにゃ。
먼저 리치를 하고 저는 이제 완성이 됐는데 여기서 먼저 제가 먼저 쏘였고 <laughs>
ロンニャ。カン。カン。
저기서 연깡을 했는데 못 났죠. 그래도 화나는 이모티콘을 보냈었었고 이쪽이 먼저 화료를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내가 그리고 마지막에 화료를 하고
カン。
얘가 깡을 해줘서 <laughs> 깡도라가 <laughs> 무려 여덟 개, 뒤에 뒷도라까지 합하면 <laughs> 일, 오, 이쪽 내고 여기도 아니고 저도 아니었고
ツモ。
얘가 쯔모를 해서 저도 근데 칠삭을 기다리는 거였어서 어? 이랬었는데
リーチよ。
아, 맞다. 여기서 리치를 하고 그럼 돌아 돌아 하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 돌아 이, 그러면 이, 삼, 사, 사, 삼, 사, 오, 오, 육, 그럼 칠을 기다리는 단기 대기였어요. 그래서 남을 버리고 마지막 하나 했는데 여기서 칠이 들어왔습니다.
ツモ、どう？
그래서 최종적으로 얻은 점수는 크지는 않았습니다만 마지막까지 가서 하이테까지 붙는
リーチ一発ドラ猫。ハクトンドラさん。
카조의 역만이 되었죠. 그래서 최종적인 거는
マンガン。リーチ、ハイテイ、ツモ、ピンフ、イーペーコー、タンヤオ、チンイツ、ドラに、ドラ、ドラさん。
도라가 미친듯이 붙여서 총 열여덟 판 카조의 역만이 되었습니다.
数え役満。
드디어 저도 역만을 해봤네요. 아, 이제 이벤트가 아니라 본 게임에서 이제 실제 그냥 맨 처음 화료를 해서 역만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찌됐건 마작 인생 첫 역만 영상을 이렇게 올립니다.